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정 잘 되셨습니까? 1월 25일 용정호투 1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매주 수요일 제가 오후에 하는데 오늘은 대표님보다 빨리 좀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복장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또 이 장례식에 가야 될 일이 있어서 제가 좀 아침 서둘러서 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 2부 나눠서 하는데 지금 우크라이나를 2부로 돌립니다만 일단 1부의 후반부는 우크라이나를 좀 하겠습니다. 그간에 우리는 구정이라서 뭐 별일이 없었습니다만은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위호해서 군사 지원 문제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제 정치적 일정이 있었고 논란도 많았고, 언론에서 다룬 내용하고 그 다음에 실제 그 정치적 발언을 한 그 각국에서의 어떤 언론 보도는 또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간단히 정리해 드리기로 하겠는데, 우선 지난주에 이야기한 그 윤석열의 핵 보유 발언, 그걸 가지고 이제 대통령, 그 다음에 대통령실이죠. 굳이 그걸 뭐 진화를 하려고 그러고 애써 그 좀 내용을 수정하려고 이런 경향들이 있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자꾸 이렇게 발언하고 나서 그게 사실과 다르다, 무슨 왜곡됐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나중에 무슨 말을 하더라도 신뢰가 떨어지거든요. 그럼 나중에 정말 어떤 그 진정성이 담긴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할 때 그때 상대방이 그걸 납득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때 상당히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일단 내뱉은 말은 계속 밀고 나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젤렌스키 같은 경우에 다소 말을 과하게 했거나 실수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절대 그걸 적극적으로 처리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다른 뉴스가 그걸 덮어버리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컨대 지난번 폴란드 국경에 떨어진 우크라이나의 어떤 미사일 같은 경우에 처음에는 대부분이 뭐 그냥 그게 우크라이나에서 실수로 러시아 미사일을 요격하려 하다가 막 폴란드 영내에 떨어진 거다라고 이제 해석이 됐는데, 젤렌스키는 그걸 굽히지 않았죠. 이게 우크라이나란 미사일한 증거가 없다. 계속 밝혀라. 그건 한 두 달 전에 뉴스가 나왔습니다만 지금 쑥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대통령, 그냥 국가 수반은 그렇게 함부로 이제 내뱉은 말을 수정하거나 번복하거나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윤석열이 그 다음에 이게 분명히 if라는 전제조건을 달고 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무슨 핵을 들여오겠다, 핵을 만들겠다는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해외 언론이나 그 다음 국내에서도 이제 지나치게 과민 반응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런데 그거와 관련해서 미국에서 뭐 여러 가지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었습니다만, 혹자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런 민감한 사안은 사실은 공식적으로 내뱉을 게 아니고 미국 측과 비공식적으로 협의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미국 전문가들한테 물어봅시다. 비공식적으로 내밀하게 하면은 당신들이 그걸 진지하게 받아주나요? 아니잖아요. 그냥 묵살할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현재 바이든 행정부의 입장이 막 그런 걸 계속 확장 억제 전략으로 계속 밀어붙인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굳이 이제 한국에서 발언한 그 내용을 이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겠다라는 게 이제 되게 주류적인 판단입니다. 그래서 그런 경향 속에서 아마 한국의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을 취하는 게 당연한데, 이게 그나마 공식적으로 내뱉어 가지고 이렇게 주요 언론 매체를 타니까, 전 세계 언론 매체를 다 타니까 그나마 저쪽에서 저런 식의 반응을 해주는 거지, 정말 우리가 예에 갖춰서 외교적으로 이런 의사전달을 했다든지 이런 걸 진지하게 협의해보자 했을 때 미국이 과연 진지하게 협의할 것 같습니까? 절대 안 하죠. 저도 미국 애들 상대해 봤는데 그렇게 신사적인 애들이 아닙니다. 상당히 rude한 측면이 많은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비공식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내지르고 난 다음에 그 수습 과정을 비공식적으로 하되, 내뱉은 말 자체를 갖다가 없애기 위해서 그냥 내밀하게 비공식적으로 하고 난 다음에 그걸 갖다 공식적으로 진화시키는 건 더 어리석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미국 측 전문가들 발언이라는 게 그리 옳은 게 아니다라는 걸 갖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논의 과정에서 어떤 게 있었냐면은 미국 측 전문가들 간에 있던 토론입니다. 이게 만약에 긍정적 면도 있을 수 있다. 왜? 한국과 일본이 미국의 핵우산 보장이 의심이 든다고 해서 계속해서 자체 핵 보유를 하겠다든지 아니면 핵 개발을 하겠다든지 하는 메시지가 전달될 경우에, 지금까지 북한을 갖다가 그냥 내버려 둔 중국이 오히려 이 사안을 굉장히 민감하게 다루면서 북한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렛대꾸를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북한이니까 자꾸 장난치니까 이 한국하고 일본이 저런 핵 재무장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제발 좀 가만히 있어라 라고 이렇게 뒤에서 따돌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몇 사람이 이제 질의를 했는데, 대부분의 미국 현재 안보 전문가들은 그렇지 않다고 보는 게 주류적인 의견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시대는 끝났다 이거죠. 지금 여전히 오히려 중국이 뒤에서, 북한 뒤에서 북한이 계속 핵무기, 핵실험 가지고 장난을 쳐라, 미사일 도발을 계속 해라 라고 부추기고 있는 입장에서, 그러면 한국이나 일본이 이런 식의 반응을 보이지 않을 거라고는 충분히 예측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한국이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해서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한 중국이 북한을 제어할지도 모른다, 그런 희망을 접으라는 게 이제 대부분 사람들의 의견이었습니다. 그거는 제가 어느 정도 절반 이상은 제가 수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게 어찌 보면은 그 미 행정부 요로요로, 그 다음에 소위 말해서 미국의 이제 싱크탱크들 이런 데서 상당히 파문을 일으킨 것 같습니다. 그래서 CSIS 같은 경우에는 당장 이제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그 한반도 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CSIS. 그러니까 전략문제국제연구소인데 거기에 이제 빅터 차라고 한국계 그 미국인이 이제 그 석좌 교수로 있는 데죠. 근데 여기서 어떤 리포트를 냈냐면은 북한 정책과 확장 억제, 그러니까 North Korea Policy and Extended Deterrence라는 제목이었던 그 리포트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지금 당장 핵 개발이라든가 전술핵 도입은 문제가 있지만 혹여 사태가 굉장히 악화될 경우에 결정적으로 핵 대 핵, 강 대 강으로 나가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했을 때를 대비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윤석열의 발언에 대해서 이제 50도 50으로 이제 그 비판도 하면서 나름도 긍정적인 어떤 그 평가를 내리는 거죠. 그래서 소위 말해서 이 나토 국가들의 핵 공유 전략, 그것과 유사한 그런 식의 어떤 그 핵 대비, 그 다음에 북한의 어떤 미사일 도발이라든가 핵무기 사용에 관한 어떤 우방국들 간의 협의, 상호 정보 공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연합훈련, 그런 가능성을 열어놓고 일단은 준비해야 된다. 그런 어떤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CSIS에서 하나만 나온 게 아니고 아마 여러 군데에서 나왔는데 아마 name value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언론 보도를 타지 않은 것 같은데, 아마 우리가 잘 아는 유수한 어떤 그 연구기관에서 이와 유사한 리포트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핵보유에 관한 발언을 하고 난 다음에 아마 그걸 이렇게 애써 누그러뜨리려는 그런 노력들이 있긴 있었습니다만, 일단 윤석열의 발언 자체는 이제 미국 정가에 상당한 이제 그 파동을 일으켰다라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논의는 오히려 더 건설적인 결과를 나타낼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의 해프닝이 어찌 보면 또 이렇게 우리가 실질적으로 바라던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단초를 제공할 수 있다. 그런 가능성을 열어놓고 논의를 계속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근데 이와 관련해서 이제 비슷한 시기에 윤석열이 또 뭐 실언한 게 하나 있긴 했었죠. UAE 가가지고 북한이 한국의 주적인 것처럼 UAE 적은 이란이다. 이거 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뭐 이란에서는 당연히 이제 불쾌한 그런 반응을 보였을 거고, 그 다음 거기에 대해서 우리도 맞대응을 하고 뭐 그런 지금 아마 약간의 좀 트러블이 생기는 그런 어떤 외교 과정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어떻게 보면은 이 실수가 오히려 잘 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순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 생각을 공유하는 사람 별로 많지 않습니다만, 자, 그러면 이런 문제에서 가지고, 그러면 지금까지 왜 그러면 이란에 대해서 한국은 왜 그토록 애매한 입장을 취했는가? 이란은 철저하게 북한과 교역하고 북한과 뒷거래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핵기술 밀반입, 그 다음에 미사일 기술 전수 이런 것에 대해서 사실은 군사적으로 맹방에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란과의 관계를 갖다가 좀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야, 너하고 좀 더 깊은 관계를 가지려고 하는데 너가 북한을 도우기 때문에 우리는 너희들을 갖다 가만 놔둘 수가 없다. 그래서 이란에 대해서 왜 한국은 공개적으로 한 번도 비판한 적이 없냐 이거죠. 제가 이 분야를 갖다가 외교부에 있으면서 직접 다루지는 않았습니다만, 제가 아는 한 면전에 대놓고 이란을 갖다가 공식적으로 또는 비공식적으로 반박하거나 또는 비판하거나 북한과 거리를 두라든가 하는 그런 전략적 대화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차제에 이런 문제가 불거졌을 때 물론 외교 어떤 관례상 남의 나라 가가지고 너그 나라 적국이 어디다라는 것 갖다가 이야기하는 건 아니죠. 그거는 UAE나 이란이 스스로 밝힐 문제지 중간에는 제3국인 한국이 이래라 저래라 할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일단 이렇게 엎어진 물 같으면은 이란이 문제 일으키면 우리는 그렇게 대받아쳐야 되거든요. 야, 그래, 이왕 말이 나왔으니까 한마디 하자. 너가 북한에 대한 입장이 뭐냐? 북한이 남한을 재침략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난동을 부리면서 남한의 안보 위협을 가하고 있는데, 그럼 거기에 대해서 이란은 어떤 입장을 취할 거냐 라고 분명히 이참에 물어야 되거든요. 그럼 오히려 이 기회를 갖다 역공을 이용해야 됩니다. 그런데 과연 그런 가치가 있는지 그게 좀 의심스러울 뿐이죠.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사실은 요 연초에 들어가지고 두 가지 이제 발언이 외교관의 논란이 되긴 됐었는데, 이거 제가 볼 때는 큰 문제는 아닙니다. 이런 거는 뭐 우리보다 훨씬 더 소득 수준이 높거나 그 다음에 안보의식이 투철하거나 소위 말해서 문명 수준이 높다고 한 나라들의 어떤 총리나 대통령도 이와 유사한 실언들을 얼마든지 하기 때문에 문제는 이후에 어떻게 사후처리를 할 거냐 하는 게 이제 더 심각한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건 이 정도로 하고 지금 우크라이나로 잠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우크라이나에 대한 서방의 지원 내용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들이 많고, 아마 요 지난주 한 주 같은 경우에는 오로지 독일제 레오파드 2 전차를 공유할 거냐 말 거냐 그거 가지고 이제 온 세계가 이제 난동을 피운 아마 그런 어떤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나토의 사무총장이 있죠. 옌스 슈톨텐베르크라고 노르웨이 총리하던 사람인데요. 이 사람 지금이 결정적인 순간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한 1년이 다 돼가는데 지금 우크라이나가 잘 방어는 하고 있으나 지금 현재 방어적 수세적인 무기만 전달해가지고는 자국 땅에서 러시아군을 몰아내기는 힘들다. 그래서 차제에 전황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혁신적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무기체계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논의의 이제 핵심 중에 하나가 레오파드 2 전차였던 거죠. 그래서 최근에 유럽의 11개국이 모여가지고 에스토니아 탈린이라는 데 모여가지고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에 관한 국제회의를 열었었는데, 그때 그 중에 9개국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탈린 공동성명이라는 걸 갖다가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태가 어떻게 흘러가든 간에 물론 이제 계속해서 전략적 주도권은 우크라이나가 쥐고 있습니다만 국지적으로, 제한적으로, 지역적으로 우크라이나가 밀리는 구역도 있긴 있습니다. 전쟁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거든요. 계속해서 이기는 전쟁은 없으니까. 심지어 노르망디 상륙작전 이후에 2차 대전 당시만 하더라도 영미연합군이 1945년 독일을 항복시키기 전까지 계속 이겼던 건 아닙니다. 중간에 약간 몇 군데 이제 패퇴한 그런 어떤 기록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가 이기고 있다고 해서 모든 전투를 다 승리로 가져갈 수는 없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영국, 네덜란드, 폴란드, 덴마크, 체크, 슬로바키아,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이런 나라들이 이제 탈린 공동성명에 이제 참가를 했는데 11개국 중에 여기 참가한 2개국은 어디냐 알아봤더니 독일하고 스페인입니다. <laughs> 독일도 가긴 갔는데 거기 이제 동조를 안 했던 모양이죠. 스페인이 왜 동조를 안 했는가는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스페인도 레오파드 2 전차를 가지고 있는데 아마 그걸 갖다가 공유하겠다는 의사를 오래전에 표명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소규모긴 합니다만 일부 무기 자재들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막 여하간. 그런 여기서 이제 문제는 이 레오파드 2 전차의 공여 문제를 가지고 이제 독일이 완전 코너에 몰리게 됐는데요. 이미 아마 수차례 아마 일반 매체 뉴스를 보셔서 아마 잘 아실 것 같습니다만은, 이게 최초로 불거진 게 이제 다보스 포럼이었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이제 경제 문제만 다룬 거였는데 요즘에는 이제 뭐 정치 안보 문제까지 아울러서 이왕 수많은 나라들 국가원수들이 다 모이니까 행정수반들이 한꺼번에 다 모이니까 막 이런저런 이야기 다 해보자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하고 그 다음에 젤렌스키가 같이 발언을 했었는데, 올라프 숄츠는 현장에 갔습니다만 젤렌스키는 전쟁 중이니까 이제 영상으로만 메시지를 보냈죠. 근데 젤렌스키 여기서 영어로 했습니다. 그래서 수백 번 이야기했지만 빨리 무기 달라, 전차와 전폭기를 달라. 그래서 전쟁을 빨리 끝내야 중앙선진국 너거, 나토, EU 국가 너희들도 좀 다리 뻗고 잘 게 아니냐 이거죠. 어차피 시작한 전쟁 빨리 끝내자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 끝내기 위해서 뭐 해야 되느냐, 확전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꾸 언론에서 확전을 우려한다, 확전을 우려한다 이야기 나오는데 이런 단어를 쓰는 사람들은 전쟁을 그만두자는 이야기죠. 그죠? 1953년 남북한이 전쟁 중단하고 근데 휴전으로 들어가듯이 그거 하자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그걸 할 리가 없죠. 예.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젤렌스키의 말이 맞습니다. 맞는데 여기서 숄츠는 특히 다보스 포럼 그 이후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언론 매체와의 접촉, 인터뷰 이런 데서 굉장히 쫄보 같은 이제 수세적인 그런 자세를 취했는데 뭐 주지 않겠다는 거죠. 레오파드 2 전차를. 근데 요 시즌에 그 독일의 국방장관이 교체가 됐습니다. 람브레히트라는 여자 장관이 이제 피스토리우스라는 남자로 바뀌었는데 이게 뭐 바뀐 이유가 특히 뭐 전략적인 어떤 그 내막이 있었는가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람브레히트라는 여자 장관이 무슨 사진을 찍고 이렇게 인터뷰를 한 과정에서 배경에 이게 좀 좋지 않은, 매치가 안 되는, 자신의 메시지에 매치 안 되는 막 그런 걸 갖다가 이제 홍보 영상에 내보내면서 그게 구설수에 올랐던 모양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파악하지 못했는데 아무튼 이게 이 장관이 바뀌었다고 해서 지금까지 독일 정부의 어떤 그 쫄보 같은, 굉장히 수세적이고 주저하는 그런 입장이 바뀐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독일을 압박하기 위해서 미국을 위시한 서방 선진국들이 이제 계속해서 인적 접촉을 강화하고 있는데 1월 19일 날에는 미국과 독일하고 국방장관 회담이 있었죠. 그래서 그 다음에 바로 그 다음에 1월 20일 날 독일 람슈타인이라는 데서 우크라이나 지원 국제회의가 있었습니다. 이 람슈타인이라는 게 독일 전체 국토로 놓고 보자면은 이 남서쪽 끝자락에 있는 조그만 도시인데 이거는 뭐 그냥 미군 기지입니다. 그냥 완전히 이제 그 특히 공군기지. 그러니까 이거는 독일 영토 안에 있는 완전히 미국 이제 군사 기지화되어 있는, 그러니까 또 람슈타인이라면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여기 이제 군사상으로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영화에서 람슈타인 공군기지라는 게 꽤 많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레오파드 2 전차를 줄 거냐 말 거냐 그런 거 가지고 난동을 폈었는데 결국 독일에서는 이걸 뭐 지금 당장 확답을 내릴 수가 없다. 장단점을 다 따져야 된다. 그러니까 숄츠나 국방장관이나 굉장히 이제 애매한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뭐 주지 않겠다라고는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계속해서 질질 끄는 거죠. 지금까지도 질질 끌어왔는데 계속해서 질질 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로서는 오늘 이 시각 1월 25일 수요일 오전입니다. 이 시각 현재 독일 정부는 아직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제 결정을 내린 것 같은 이제 보도들이 뜨고 있는데 아직 완전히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근데 여기서 왜 이 자꾸 이제 오보들이 나오는가 하면은, 독일의 베어복이라고 그 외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폴란드나 다른 여타 그 EU 회원 국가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구동구권 국가에 배치되어 있는 deploy, 그러니까 전개되어 있는 레오파드 2 전차들을 독일에 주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에 주는 거는 반대하지 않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현재 독일 정부 내에서 그렇게 말한 사람이 이 베어복 외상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사람의 개인적인 입장이지 그게 독일 정부의 공식적인 입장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왜 이 레오파드 2 전차 가지고 이 난리냐라고 하면은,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영국의 챌린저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에이브람스 전차라든가 이거 주기는 좀 곤란합니다. 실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가 실질적으로 필요한 거는 레오파드 2 전차고요. 왜 그런 거 아니? 영국의 챌린저 2 전차는 영국밖에 쓰질 않습니다. 그래서 포탄 크기도 좀 다르고요. 그 다음에 자국에 영국이 가지고 있는 거 다 준다고 해봐야 200대도 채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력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정말 우크라이나 땅에서 러시아군을 완전히 몰아내려면 최소한 300대 정도의 전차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일 품종으로 만들어진 거라 된다는 거죠. 메인터넌스라든가 이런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이게 서로 기종이 다른, 품종이 다른 전차들을 묶어가지고는 도대체 전투가 되지 않을 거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제 미국 전차는 또 왜 그러냐. 그래서 지금 이제 영국이 제일 먼저 전차 공유를 약속했고, 독일은 이제 두 번째가 되기 싫어서 자꾸 미국이 뭐 에이브람스 주면 우리도 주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것도 그냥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한 건데, 정말로 미국이 에이브람스 전차를 공유하겠다고 약속을 하면은 독일도 그런 결정을 내려줄까요? 그것도 아직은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식으로 밀고 나가면은 아마 분명히 독일 전차들이 아마 우크라이나로 갈 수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건 시간 문제인 것 같은데 얼마나 독일이 버티는가 하는 거죠. 근데 이 에이브람스 전차 같은 경우에도 미국에서 좀 꺼린 이유가 이게 워낙 최첨단 전차다 보니까 그 안에 이제 최신의 컴퓨터 기술, AI 기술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함부로 이제 여러 대를 공유했을 경우에 미국 내 군수 어떤 기술 핵심 부분들이 다 이제 외국에 전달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민스러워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게 레오파드 2 같은 경우에는 디젤 엔진을 쓰고 있는데 이 미국제 에이브람스는 가스터빈입니다. 그러니까 항공기 엔진과 유사한 걸 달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름도 다 다른 걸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미국이 준다 하더라도 아마 상당히 쓰기 어려울 거다. 그 다음에 항공유가 굉장히 비싼 데다 소모도 어마어마하거든요. 특히 겨울철에 만약에 이 항공유를 쓴다 그러면은 아마 감당이 안 될 겁니다. 기름이 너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저러한 기술적인 문제 때문에 막 공유하지 않는다는 것도 있고, 근데 오늘 제가 아침에 차 타고 오면서 들은 뉴스에 따르면 미국 내에서 에이브람스를 줄지 모른다는 게 미국의 공식 입장은 아닌데 주요 언론 매체들이 그렇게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마 시간 문제인 것 같은데 서로 누가 이제 먼저 줄 거냐 이런 문제죠. 근데 독일이 왜 저렇게 이제 주저하는가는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을 뺀 이야기입니다. 한국의 전문가들이 아니고 미국이나 다른 이제 서방, 그다음에 일본의 이제 군사 전문가들 하는 이야기는 여전히 러시아를 의식하고 있다는 거죠, 독일이. 그래서 만약에 레오파드 2 전차를 다량으로 공급해가지고 만약에 전황이 획기적으로 뒤집어 버린다면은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가 독일 하나를 딱 꼬집어서 blame을 걸 수 있다는 거죠. 너것 때문에 전세가 완전히 뒤집어졌다. 이기면 되는 거지. 뭘 이기고 나서 진 나라가 자국을 갖다가 비난할지 모른다는 거기에 어떤 그런 이상한 환상에 사로잡혀 가지고 무기를 갖다가 제대로 주지 않겠다. 근데 아마 미국이 제2의 국가, 영국에서 제2번째로 전차를 공유하는 국가가 된다면은 아마 그때는 아마 정치적 부담을 좀 덜기 때문에 독일이 적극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두고 봐야 될 일이죠. 지금까지 독일의 저런 어떤 찌질한 모습을 보게 되면은 정말로 나토 회원국 전부가 다 준다 하더라도 이게 독일은만은 또 안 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레오파드 2 전차가 지금 현재 유럽 전체 한 2000대 이상이 깔려 있습니다. 독일에서는 아마 370대 정도, 그리고 이제 그리스 같은 경우도 350대, 그 다음에 스페인도 320대, 폴란드도 한 350대, 꽤 많은 나라들. 그러니까 폴란드라든가 그 다음에 그리스 같은 나라들은 레오파드 2 전차를 생산한 종주국 독일만큼 그 레오파드 2 전차를 보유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건 사실은 유럽 내에서는 거의 베스트셀러입니다. 레오파드 2 전차의 어떤 사양이라든가 능력에 대해서 의심하고 그것 때문에 아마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는데, 한국 국내 이제 유튜브 블로거들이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만약에 검증이 되지 않은 전차였다면 저렇게 2000대 이상에 팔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거는 분명히 우크라이나가 진실로 지금 현재 이 시점에 원하고 있는 거는 전차다. 그리고 그 전차 중에 뭐냐, 레오파드 2다라는 거는 이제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다면 이제 독일에서는 국내 여론은 어떤가? 지금 람슈타인 회의가 있고 난 다음에 독일이 계속 안 주겠다고 버티니까 아마 총리 집무실 앞으로 하면 사람들이 뛰어가서 데모까지 한 모양입니다. 거기서 뭐 독일 내 친러 분자를 갖다가 색출하라 이런 구호까지 나오는 걸로 봐서는 상당히 이제 올라프 숄츠 총리가 코너에 몰린 듯이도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 좀 석연치 않은 거는 독일 국내 여론조사입니다. 독일 사람들 물은 거죠. 폴란드에는 전차를 줘도 되느냐, 또는 독일 국내에는 레오파드 2 전차를 우크라이나에 줘도 되느냐라는 이제 조사를 했더니, 물론 이제 그 조사 매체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만 독일 국내 여론 같은 경우에 찬성이 39%, 근데 전차를 줘서는 안 된다는 게 무려 43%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엊그제 조사한 어떤 기관에는 한 뭐 50대 50으로 줘도 된다, 뭐 줘서는 안 된다 라는 게 반반 이렇게 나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게 다른 나라와 좀 분위기가 다른 거죠. 뭐 이런 독일 시민들의 생각이 옳다 그렇다 여기서 이제 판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그럼 이제 정당 지지율은 어떻게 되느냐. 지금 사민당 같은 경우에 이제 집권을 하고 있는데 녹색당하고 연정을 맺고 집권을 하고 있는데 10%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지율이. 녹색당도 19%고요. 사민당이 19%. 근데 이 19%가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권을 빼앗긴 기민기사연합 우파죠. 이거는 뭐 28%입니다. 근데 이 28%에서 결국 30%를 넘어서 계속 이제 올라가는 그런 트렌드거든요. 그러면 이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독일의 어떤 정당 지지도 이 문제는 아마 우크라이나의 탱크를 공유하는 문제하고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인플레라든가 독일 국내 경제 문제, 거기에 대한 어떤 지금 현 집권 세력에 대한 어떤 질타, 뭐 이런 게 더 많은 포션을 차지하지 하는 게 아닌가, 막 그렇게 지금 생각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걸 보면은 우연히 제가 인터넷을 서핑하다 봤는데 숄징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이게 뭐냐면은 이제 숄츠, 올라프 숄츠 총리의 찌질함 뭐 이런 거 갖다가 이제 희화한 단어인데, 숄징, 어차피 해야 될 일, 어차피 진행시켜야 될 일을 가지고 별 이상한 이제 그 전제 조건이나 핑계를 대면서 실현시키지 못하도록 하는 이런 좀스러운 행동, 이걸 갖다 숄징이라는 단어로, 그러니까 독일어 같기도 하고 이제 숄츠는 독일어인데 ing 현재 진행형, 이제 형식이 현재 진행형 형태로 만들어서 이제 숄징이라는 단어를 이제 회자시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아마 독일 연방공화국 성립 이래 이렇게 아마 전 세계 또는 이웃 국가로부터 비난을 받는, 또는 이제 뭐라 그럴까, 그냥 희화화되는, 조롱을 당하는 아마 이런 인물은 아마 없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이제 코너에 계속 몰리게 되고 미국이 아마 지속적으로 압박을 가하게 되면은 막 결과적으로는 독일 전차가 우크라이나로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데, 일단 지금 현재 훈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말은 독일 정부에서 훈련하는 거는 관계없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훈련하는데 저걸 갖다가 아마 전차병들이 새로운 기기에 익숙해지는데 최소한 한 달 내지 한 달 반 정도 걸릴 겁니다. 6주 정도 소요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언제 전차가 직접 들어갈지는 아직 모르나 일단은 입수가 되는 대로 바로 전차를 가동해서 전쟁에 배치할 수 있도록 훈련시키자라는 아마 그런 데는 합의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는 아마 제가 방송을 지금 오늘 녹화합니다만은 이 방송이 나갈 시점에는 막 독일이 전격적으로 결정을 했다더니 그런 뉴스가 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을 가지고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죠. 여하간 독일 이외 국가들은 지금 전부 빨리 전차를 줘라. 그게 게임 체인저가 되지는 못할지언정 춘계 대공세 만약에 러시아가 공세를 해오는데 이걸 되받아칠 능력이 없다 그러면 이 전쟁의 향배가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갈지도 모르거든요. 지금까지 1년간 우크라이나 잘 버텨왔는데, 그래서 마지막 결정타를 먹이기 위해서는 최소한 300대의 레오파드 2 전차가 필요하다. 이게 현재의 군사적 섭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전차 공여 이 문제가 한 일주일 동안 전 세계를 달구었었는데, 일단 이게 지금 독일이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지지부진한 면이 있습니다만, 일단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수비적인 무기에서 공격적인 무기로 계속해서 이제 무기 어떤 공여 수준이 진화되어 왔습니다. 처음에 대전차 화기라든가, 그 다음에 하이마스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대공화기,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제 젤렌스키가 원하는 전차. 그래서 전차를 갖다 주니 안 주니 하는 거는 계속해서 문제가 많았었는데, 일단 이게 이 논의가 터졌다는 거죠. 본물처럼 터졌다는 겁니다. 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최소한 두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전차를 우크라이나에 공여하는 문제는 사실은 미국과 독일에서 금기시되어 있었는데, 일단 이게 아젠다 세팅에 성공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의제가 되면은 전차를 줄 거냐 말 거냐 하는 건 시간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좀 더 추적해서 속보가 나온 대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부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Revolution 21. Revolution 21.
내 나이 30 월세 30 코인 빚만 300. 서울에 온 지 벌써 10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재앙 내 미랜 깡통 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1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써봤자 평생 가본 게 꼬꼬꼬라지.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썸말리. 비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겨진 평당 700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21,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혁명 21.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찝찝찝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짓고 평 3, 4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퀸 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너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너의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나의 소유주.
Revolution.